베인 좋지.
아, 왜 불꽃놀이 베인이야.
아,
나 저 스킨 안 좋아한다고.
아니 왜 있는데 그러면.
불꽃놀이, 불꽃놀이한테 왜 그래?
제조합 씨발.
불꽃놀이가 어때서?
아, 앨리스네. 알아서 사렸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런 건 없.
어림도 없지.
야, 그러고 보니까 앨리스 Q에 온이 생긴다 이제.
어림도 없다. 아.
키에 온이 생겼다고?
어.
뭐 묻힌 사기캐를 만들려고 그러냐? 아니 뭔데? 리치베인 필수로 하겠네.
아니 뭔데 우리 팀 다 죽었냐? 이런.
근데 리치베인 가면 이제 레알 거미줄에 사라짐. 대박이.
꽝!
가라 NPC 가서 잡아. NPC는 무적이야.
탈주해도 되나 씨발?
너무 센데 씨.
아, 우린 뭔 또 미드 신지드야 씨발.
미드, 미드 신지대야?
아 미드 신지드 국룰이지.
뭐야, 아까 녹턴 아니었어? <clears throat> 아, 재밌네. 뭐야 이거는?
아 존내 세네.
미드 하이머딩거?
오 역시 맨손이 총을 이기지. 국룰이지. 손으로 때리면 총알도 부서지는. 정말 진경한 이거는 뭐야? 씨발 뭐야? 이거 조명 뭐야 이거?
음.
개무서워.
야수 기반 아니네?
전투 뭔데?
뭐야 이거?
와, 하이머딩거.
홀리 쉣.
왜 저기 하이머딩거가 있는 거지? 기분 탓인가?
뭐야 미드 말파야?
그럼 야스오는?
원딜 야스오의 서포 다니기구만.
재밌네.
슈퍼 파딩 좋지. 개사기 아니야.
어? 아파 죽겠다.
아, 우리 소나 새끼 파워코드 씨발 포탑에다 박았어. 정신병자 새끼.
볼벤 줄 알았는데.
게임 터졌네.
뭐지? 데미지가 1밖에 안 들어오네.
이거 실화냐? 아니, 잠깐만.
아우 씨, 포탑 존나 아프네 진짜. 미친놈들 저거.
아니, 이거 게임 배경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이걸 이 총알 맞으면 진짜 죽네? 미친. 배경이 아니었어.
뭐야 이거. 야 근데 우리 못 도와 준다고 얘기할라 그랬는데 선생님이 빼버리시면
하.
저거는 안 될 것 같았었어.
개새끼야. 그럼 애초에 들어가지 말았어야지. 아, 뭐 하는 거야.
하, 까비.
그걸 왜 들어가?
그렇네.
이거 올라가야겠는데? 아니다. 내려가야겠네. 뭐야?
에?
어떻게 잡은 거야?
저건 뭐야 씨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아 우리 소나 존나 맘에 안 들어.
그것이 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그것이 롤.
아니 지가 타워 막타를 왜 쳐먹어 씨발.
난 포기를 모르는 남자.
아.
아, 이러면 템이 좀 안 나오긴 하는데. 아씨, 칼라브리까지 먹고 가긴 해야겠다.
아무
상대 거 달리면 뒤지겠지?
아니 뭐 갔다가 뺐. 뭐 어쩌란 거야 씨발. 라인 밀어야 돼 개새끼야 이거. 라인 밀어 소나야 좀. 이 새끼 라인 보지 존나 몰라 씨발.
그런 거네.
존나 답답해. 어 답답해.
어야, 어야. 아주 재밌는 게임이구만.
그러니까
세상에.
게임 신나게 하네.
아이씨, 롱스도 하나도 안 나왔어? 큰일 났네.
헤카림이 2킬에 1대.
뭐야, 뭔데 벌써 헤카림이 2층이야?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
그럴 수도 있지. 우리 트린다미어가 생각보다 공격적이어가지고.
트리는 공격적이어야지.
맞아. 궁도 없는데 말이지.
오, 공격적인 게 아니라 자살 같은데. 약간 자살 심지도 이런 거 아닐까? 자살 트리.
아, 트린 초반에 좋아 센 이길만 한데
뭔가 삐까라는 것 같아.
어쨌든 좋잖아.
내가 헤카림 상대할 줄 몰라서 죽은 것 같은데 그냥.
아, 그런가? 근데 뭐 한 번 죽은 거야, 아직? 몇 번 죽었는데.
이제 한 번 죽었어. 두 번 죽었어, 두 번.
어, 씨발 한두 번이지 진짜 씨.
저거 넘겨! 넘겨! 친구 넘겨! 그럴 수도 있지.
포기해. 해탈해버렸네. 와, 가스실이다. 뭐야. 안 돼. 애들 가스실에서 죽었어.
아, 미니언 진짜 씨.
뭐야, 내 레드 안 났구나 아직. 타이밍 좀 꼬였네.
뭐야 이거. 야, 앨리스 우리 블루 쪽이다.
앨리스는 우리 블루 쪽이하고?
그거 수정초 터뜨렸는데 방금.
그럼 top갱가. 욕먹겠다는 소리네. top갱 안 본 다음에 전령 쳐야겠다. 저 맞냐?
그러면 소리 하지 말고.
보통 웬만하면은 게임에서 애들은 안 죽이는데 이거는 애들까지 가스실 보내버려. 살짝, 살짝 좀 그런데
앨리스가 미드에 올라갔네.
가스실로 보내버려.
오, 날카로운. 네? 나이스 컷.
아, 씨발, 튕겼다. 어, 아씨, 이거는, 어,
아, 달다. 아, 미친 새끼. 앵간히 뒤져야지, 씨.
가정 들어와서 두 골 먹고 왔네.
몇 번을 죽는 거야? 제발. 나이스. 컷.
하나 있지. 똑같이 만들어놨는데. 아, 내
나나나나 나나나나.
아,
안일하게 바위기를 먹으러 가는 킨드레드.
과연 그의 운명은?
조금 이따 사체로 발견되고 마는데.
싸늘한 사체로 발견.
앨리스가 미드가 나갔나? 그런 거 같지 느낌?
알바가 나갔다고?
어. 계속 미드 커버 보는 거 보니까 말파가 안 보이는데?
오? 그런 게이지. 아, 씨발, 이렇게 나한테 밸런스. 아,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난 똥 싸는 라인은 도와주지 않는다.
아,
난 똥 싸는 라인은 도와주지 않는다.
그것이 정글러이기 때문에.
그것이 정글러이기 때문이지. 똥 싼 top vs 전령.
그것이 정글.
전령 500번 우승.
전령 승!
네, 안 가는 게 맞긴 해. 너 어차피 가봐야 헤카림 못 잡아.
그니까 저런 데는 가주는 게 아니야. 전령이 더 이득이지.
아니, CC가 있으면은 가는 게 맞는데 CC도 없잖아.
그
이러면 안 가는 게 나아.
어느 정도여야지. 그것도.
난 top 커버도 안 해준다. 그것이 정글러니까.
어.
커버는 네가 이득이니까 해야지, 미친놈아.
그것이 정글러이기 때문이지.
<laughs> 미쳐버렸는데, 어제
자, 이 전령을 어디다 까면 좀 이쁘게 깠다고 소문이 날까?
미드
봅시다, 봅시다.
전령은 미드에다 까는 게 제일 좋지.
어디다 깔아야 잘 이쁘게 깠다고 소문이 날까?
우물 어때?
우물?
<laughs>
대현이 핸드폰 2주 압수.
아니 왜 우물 좋잖아. 전령이 어딘가에서 공격받을 리가 없어.
우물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 우물 짱이지.
와, 우리 트린이 드디어 킬을 땄어.
이게 우물에서부터 호의를 시작하면 되잖아.
Oh shit.
전담만. 오, 씨. 하지만 우물에 가는 거는 우리 팀원이었다. 아, 이게 마 미친놈들. 반짝이라는 우물에 들어가고.
머리를 박아라. 뺑.
애들 나갔나 보다, 나.
그니까 다 나간 것 같은데?
평화로운 협곡이구만, 오늘도.
뭔데? 아, 싱글벙글 했고. 어,
오늘도 협곡은 평화로워요.
그냥
난 죽고 싶지 않아. 편안.
아, 이 씨발, 타겟팅. 정신 같은 타겟팅. 아니, 난 저기에다가 스킬을 쓰고 싶었다고, 짬몹이 아니라. 누가 씨발 짬몹한테 필살기를 날리냐고. 아니, 무슨, 근거리 미니언 하나 잡는 데다가 공승격으로다가 했어, 너.
이러면 뭐야? 두 명 탈주야? 세 명인가? 게임 두 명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뭔데 그렇게 탈주가 많아.
몰라?
응.
이상해? <laughs>
어, 어. 아, 씨발, 허리.
너 그거 용 먹고 와라.
음.
나 용 먹고 승리하는 거 미션이 있어가지고 용 먹어야 돼.
정 깊은 나라에
아니 우리 건조기 시간은 거꾸로 가 씨발. 분명 아까 전까지 예상 시간 1시간 1분이었는데 갑자기 1시간 12분이 돼 있어. 뭔데?
말리다 보니까 잘 안 마르네. <laughs> 시간 좀 늘려야겠구만. <laughs> 재밌네.
이거, 아, 예, 아, 좀, 걸리네.
원딜 CS 뺏어먹기.
오, 가스실로 다 끌려가서 다 죽었어.
까비.
킬은 절대 못 뺏어 먹지. 근데 이거 타워워크로 왠지 내가 맞을 필이다. 뭔가.
오, 깜짝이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디 갔누? <laughs> 이게 카림이지.
씨.
와, 근데 좀 세졌네. 아, 6킬 먹었구나. 어쩐지 많이 세다 했다.
아, 이거 근데 주인공 내 너무 불쌍한데? 씨발, 나라가 한번 멸망해가지고 싹 다 난민 됐더니, 난민 다 받아줄게 하고 왔더니, 씨발, 다 꾸스실 쳐놓고 있.
응.
오, 씨. 무슨 인생.
야, 뭐야, 너 벌써 9스테이지 깨고 있어?
어,
하루 12시간 게임한다니까?
미친 새끼.
9스테이지 거의 다 깼는데, 이제?
너 악몽은 손도 안 댔지?
악몽 4스테이지인가 5스테이지까지 깼는데?
와, 씨. 항복 찬성이 두 표네. 이게 민주주의지.
아니, 이거 근데, 나, 문제는 딜러가 거의 없단 말이야. 제대로 된 딜러가.